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에이, 날마다 마지막인데 마지막은 어렵더라요. 쉽지 않아. 마지막은 어렵더라. <laughs> 아, 부도 얘기하다 그냥. 여러분 버킷리스트 하세요. 부도. 해남 대흥사 부도가. 해남 대흥사 너무 넓어. 아, 팔각지대석인 3단으로 된 기단부가 놓고, 이건 서산 휴정일증 얘기하는 거죠. 그 뒤에 역시 팔각으로 된 탑신부, 옥개석, 상륜부 순서로 쌓여있고, 맨날 그렇죠. 뭐 탑신부, 옥개석, 상륜부. 기단부 중에서 가장 아래인 하대석에는 당초와 연꽃무늬를 새겼고, 중간에는 중대석에는 크기가 작은 약간 좁은 편인데 내면의 귀등이마다 사자와 코끼리 등의 동물이 일어서서 뒷다리로 하대석을 이렇게 받치고 있어요. 앞다리와 머리로 상대석을 받치고 있고, 조각되어 있고, 또 상대석에도 연꽃무늬가 새겨져 있고. 이제 그만 꺼야지. 맞아, 게라 고생했어요. 그래봐야 그거밖에 안 오르냐? 성능이 아주. 동물이 일어서서 <laughs> 뒷다리로 하대석을 받고 있고, 또 상대석에도 연꽃무늬가 새겨져 있고, 그 사이사이에 거북이, 개, 개구리, 개도 들어있어요. 개. 신기하죠? 개구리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그 뭐라 그럴까, 크고 작음을 구별하지 않고 그 좀 뭐라 그랬죠? 약간 그 희화스럽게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개울 등의 조각을 하고 있으니 조각을 지난 동물 조각은 다른 무대에서는 좀처럼 볼 수가 없죠. 누가 개를 갖다 해놓고, 이 멍멍이 말고 개, 개딱지 개. 그 다음에 뭐야 이거 아까 개하고 또 뭐 있다 그랬죠? 개구리? 개구리. <laughs> 누가 개구리를 해? 개구리라면 개무시해가지고 개구리 그 튀겨서 먹는 인간들. 어휴, 철딱서니가 그렇게 없냐? 어? 그 보기만 해도 예쁜 개구리를 튀겨서 먹고 싶냐? 사람이 아니라니까. 에이씨. 어쨌든 인간들은 부처님이 모든 중생을 한꺼번에 제도할 수 없다는 말을 왜 하셨는가? 한꺼번에 제도하기가 어려워요. 나는 고기 잡지 말라고 그러고 하면 나를 그냥 잡아먹으려고 할까 봐. 아유, 잡아먹을 때 알아서 하셔. 내 인생은 내 인생, 내 인생은 내 인생이니까. 인연 있는 중생만 해야죠. 인연이 없는 중생은 제도할 수 없다고 했잖아요. 뭔 오지랖으로 인연이 없는 중생까지 내가 하겠는가? 그냥 뭐냐, 나도 하든지 말든지 자기가 알아서 해야지 공부를. 안 그래요? 또 이것도 계속 공부하시는 분은 하시더구만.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 정말로 이 아쉬움이 있다면 나는 선셀터 하나만 있으면은 진짜 이 모아놓고 몇 명이 되더라도 선으로 그거를 같이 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죠. 선은 현실이에요. 어떤 인간은 또 무슨 선이 뭐 그 위빠사나인가 봐. 그게 뭐가 보이고 보이는 게 아니라니까. 보이기는 개뿔이 뭐가 보여. 그리고 멋이 없죠. 이 말로는 아주 잘해요. 그렇게 선이라는 것은 뜬구름 잡는 게 아니라니까. 부딪히는 거야 그냥. 아주 일촉즉발의 거기 또 없어 그냥 아주. 그러한 깨달음의 경지를 말해줘야지 뭔 소리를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그거라도 안 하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 왜냐면 그 뭐 마음자리를 찾는다고 하는 것 같은데 딱 그 위빠사나처럼 뭐 그 짓을 하고 있더라고. 근데 그것도 사실은 내가 위빠사나를 가봤잖아요. 호두마을 갔는데 우또다나 스님이나 그런 분도 그렇게까지는 안 하죠. 근데 거기는 좀 격식이 좀 이상해. 뭐냐면 듬섬놈 같은 소리 하겠네. 뭔 듬섬놈을 해. 또 뭐래더라 또 불은 꺼짐. 그건 초짜가 들어갈 때 불은 꺼지면 뭐 어떻게 보면 초짜들한테는 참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대신 굉장히 성실하게 그 말하더래요. 나는 이제 정확하게 불은 꺼짐, 불은 꺼짐. 진짜로 성실하게 했던 것 같아. 내 출발할 때 부처님하고 그렇게 약속을 했거든요. 왜냐면 내가 간화선을 몇십 년을 했건 내가 박사건 뭐건 다 필요 없어. 그냥 가장 그 초기 시대의 부처님 당시로 돌아갑니다. 나 이 어깨를 드러내고 어깨를 다 드러냈어요. 편단우견. 예. 이러한 동물 조각은 다른 무도에서는 좀처럼 볼 수 없는 특색이다. 미황사부도 중에서도 물고기나 다람쥐 같은 작은 동물이 새겨져 있는 걸 보면 많은 아상을 드러내야 돼요, 여러분. 예? 누가 나보고 뭐 상담사를 하래요. 안 해! 상담사. <laughs> 상담사 안 해. 적성에 안 맞아. 뭔 상담을 해 내가. 미쳤냐? 가르쳐줄 수는 있지. 응? 가르쳐줄 수는 있지. 왜 내가 상담하냐? 에휴, 상담하는 게 아니라 깨닫는 거라고. 그래서 미황사부도, 미황사시죠? 미황사부도 중에는 물고기나 다람쥐 같은 <laughs> 물고기, 다람쥐 좋네. 이쁘지요? 이쁘지. 같은 작은 동물이 새겨져 있는 거면은 이런 장식은 바다에 외면한 해남 지역에서 부도만의 특징을 보이고 있더라 이런 얘기요. 어? 미황사. 미황사도 그 땅끝 마을이죠.
그만큼 시대의 한계를 뛰어넘어 잘 만든 작품이니까 보물로 지정된 건 당연한 일일 것이다. 기다란 모양의 탑신부 하면은 이 부도가 서산대사의 것임을 나타내는 청허당. 청허휴정이죠. 서산휴정이라고도 하고 청허휴정이라고도 하는데 우리 경허선사는 그나마 다 귀찮아. 경험안 해. 그러다가 숨어 지낼 때 만파경허, 사문만파. 부도가 현재 나타내는 청허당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더라. 이 청허라는 이름이 중도가 있나요? 혹시 있나요? 서산은 기와 지붕을 모양한 옥개석 역시 팔각형인데 처마가 경쾌하게 휘로 솟아있고 기와글도 또렷하게 잘 표현돼. 이 그 부도탑이 그 뭐죠? 이게 옥개석이 막 이렇게 있고 막 이 팔각형으로 막 이렇게 그 날렵하게 올라 멋있죠. 네, 엄청 멋있어. 예, 날렵해야 돼. 조각이 잘 되어 있는 부도탑들이 있어요. 부도탑에 같이 있는 탑비가 있는데 1647년에 세운 것이요. 그래서 아마 같은 때에 서졌을 것으로 보이고 대흥사는 이 부도밭 외에도 비석이 무지하게 많아요. 표충사 규어간의 표충비각에 서 있는 서산대사 표충사 기적비와 건사 기적비가 그것이니 앞에 비석은 홍문관 제약 대제학 서유린이가 1791년에 지은 것으로 서산대사의 일생과 임진왜란 때의 활약상을 가장 잘 전하는 중요한 기록에 팔도 조청섭이었잖아요. 팔도를 다 거래는 승병의 대장이었다 이런 말이야. 서유리는 오늘날 영호정에 떠오르는 고위 관료였는데 그런 사람이 이런 비석을 썼다는 얘기는 임금님의 그거 명령 아니면 안 되죠. 그만큼 서산대사는 대단한 업적을 남기죠. 그가 그런 비문을 지은 것으로만 해도 서산대사의 위치가 어떤 의미를 짐작할 만하다. 이 비문을 지은 시기는 임진왜란이 일어난 지 200년이나 지난 때였어요. 그러니까 그 후에까지도 서산대사에 대한 그 명성을 잃지 않고 있었다 그런 얘기예요. 이때 선조는 묘향산으로 사신을 보내어 나라의 위급함을 알리고 휴정을 불렀어요.
왜냐면은 그 휴정을 믿을 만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승군을 이용하게 되죠. 그래서 노고를 무릅쓰고 달려온 휴정에게 선조는 나라를 구할 방법을 물었고, 휴정은 늙고 병들어 싸움에 나가지 못할 승려는 저를 지키게 하면서 나라를 구할 수 있도록 부처에게 기원하도록 하겠다. 그래서 젊은 승병을 끌어들여 가지고 영규대사 또 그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런 젊은 승병들을 끌어다가 이 임진왜란을 치르게 되죠. 서산대사도 다 고하였다. 그리고 전국의 경문을 돌려가지고 각처의 승려들이 구국에 앞장서도록 노력했어요. 이 제자 누구? 처형. 처형 나오죠. 처형은 지리산에서 골기하여 또 권율의 휘하에 들어갔고, 유정은 금강산에서 1000여 명의 승군을 모아가지고 평양으로 왔고, 문도 1500명의 의승을 순한 법흥사에 집평시켜서 그리고 스스로 의승군을 통솔하고 명나라 군사와 함께 평양을 탈환했죠. 이 승려들이 일어서면 무서워요. 건들지 말라고. <laughs> 우리 스님들도 그래요. 지금 스님들도 겉보기에는 그렇지만 만약에 나라가 전쟁이 났다 그러면 <laughs> 스님들 돌아요. 이거 뚜껑 열리죠? 그러면 가만히 안 있는다니까. 그만큼 이 승려라고 하는 그 자체가 힘을 갖고 있죠. 그냥 승보잖아요, 승보. 근데 거기에 이제 건달발들이 있어가지고 건달바 아수라 긴나라 와우라가에, 응? <laughs> 그러니까 건달들이 껴있기 마련인데 어쨌든 승구는 세요. 그래서 어떻게 했더라? 선조는 그에게 뭘 내려? 팔도 선교 팔도, 조선 팔도에 선종, 교종, 도총섭을 내리는 거예요. 최고로 높다 라는 직함을 내렸으나 나이가 많음을 이유로 군직을 제자인 유정에게 물려줬어요. 묘향산으로 돌아가 나라의 평안을 기원했죠. 선조가 서울로 환도할 때 700여 명의 승구를 거느리고 개성으로 나아가 어가를 호위하여 맞이하였더라. 이런 얘기죠. 누가? 서산대사가. 아주 그냥 그때 당시로는 명령이면은 곧 복종이라 그 체계가 잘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스님들이 1000명, 뭐 700명 모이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선조가 서울로 돌아오자 그는 승군장의 직을 물러나 묘향산으로 돌아와서 열반을 준비하였더라. 이런 얘기고. 그래서 경허선사가 서산대사의 후신이다. 또 뭐지? 그 나옹화상인 원효대사부터 시작해갖고 아주 경력이 화려해요. 응? 그 뒤에도 여러 곳을 순력하다가 1604년 1월에 묘향산 원적암에서 설법을 마치고 자신의 영정을 꺼내서 그 뒷면에 쓰세요. 묘향산 원적암에서 80년 전에, 이게 그 80년 전에 네가 나이더니 80년 후에는 내가 너로구나. 영정 꺼내가지고 라는 시를 적어 유정과 처형에게 전하고 가부좌에서 앉은 채로 입적하였더라. 나이는 85세요. 법납은 67세였고. 우와, 많이 사셨네. 입적한 지 21일 동안 방 안에서는 기이한 향기가 그득했어요.
그러니까 이 굵직굵직한 곳에는 항상, 예. 그래서 이 경허선사가라는 분이 저렇게 대단한 분은 오면서 오면서 커졌고, 스님? 또 원효대사가 경허선사의 후신이라고 하잖아요. 그 밑에 누가 있어요? 고운 최치원이 또 껴있죠. 또 누가 있어요? 매월당 김시습이가 또 있고, 또 서산 휴정이 있고, 진묵대사가 있고, 또 누가 있더라? 또 이서구. 속인들이 가끔씩 거기 끼어들어요. 그죠? 매월당 김시습, 그 다음에 이서구. 심지어는 뭐 송강정처라는데 그 연도수가 안 맞더라고. 그래서 21일 동안의 방 안에서는 기이한 향기가 가득해. 내가 경허 전생 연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위태위태하지요. 휴정은 바로 경허의 전생이 아니었을까. 경허가 가는 곳에는 언제나 휴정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곳 대흥사에도 마찬가지죠. 언제나 경허 뒤에는 휴정이 있었고, 그 다음에 누가 있었어? 매월당 김시습이 있고, 고운 최치원이 있고, 나옹화상이 있고. 맨 그 얘기가 그 얘기야. 알고 보면은 몇 개 없어요, 몇 개. 자, 그 다음에 오늘은 또 지나가요. 288회 영남루에서 오냐, 영남루. 영남루 아시죠? 밀양에. 이것은 영남루다. 경허가 밀양 표충사를 방문하고 나서 들른 것으로 우리나라 최고의 누각 중에 하나의 몇 그랬죠? 응? 영남루, 진주 촉석루, 어디 평양의 부벽루, 대동강변에 있는 부벽루죠. 방문하고 나서 우리나라 최고의 누각 중 하나로 칭송받은 영남루는 강물이 높은 절벽에서 강이 흐른다 그랬죠. 무슨 강이랬죠 아까? 자리하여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따라 특히 좌우로 길게 등 바당이 있다 했죠. 침류각이 있다 그랬죠. 또 거기에 벌써 우리나라 건축의 아름다움을 멋져요. 커요. 그리고 시도 많고, 아까 말했지만 이인제의 그 아들들 뭐 7살짜리 몇 살짜리가 써놨는데 천재 같더라 그런 얘기가. 여기서 경허가 읊고 있는 팔선녀가 놀러갔다. 누구지? 아랑, 그죠? 성진사. 누가 쓴 거죠? 구운몽? 사씨남전기에 쓴 누구? 구운몽이죠. 누구? 그다음에 누각의 단청열 역대의 고사, 유명한 고사의 견주도리 한 것 중에서 연화봉의 성진사 팔선녀를 실용한다. 구운몽 이 내용을 인유한 구절에서 연유한 것이란 말이에요. 그 배경이 된 것이 바로 그 영남루라고 하잖아요.
추억의 시민. 또 경허선사가 여기 왔으니 또 그냥 지나갈 리가 없죠. 참새가 방앗간 앞을 그냥 지나가요, 못 지나가요? 못 지나가지, 해야지. 응? 그래서 성진거사, 그죠? 그래서 이 구운몽하고 사씨남정기는, 그 사씨남정기는 이제 그 장희빈 이야기고, 그죠? 구운몽은 이거 성진 팔선녀 누구? 김만중의 사씨남정기 많이 나오죠? 김만중. 당년어차 팔선녀 선거불이 유경노로구나. 20년 내 중도객이, 여기서 중도객이 나와요. 중도객 다시 도달했단 말이야. 다시 왔다. 기 부림 천석 폐생수로구나. 자, 당년 어차 팔선녀. 그때 당시에 말이지, 여기에서부터, 이곳에서부터 팔선녀가 유람하고 놀았다더라. 그게 영남루잖아요. 그러니까 예, 어느 뭐야, 차 이곳이죠. 이곳이고 어디 어디에서 이곳에서 팔선녀가 떠돌고 놀았다더라. 누구랑? 성진거사랑, 그죠? 그래서 이게 영남루에 오니까 바로 이제 뭐가 생각이 난 거예요. 구운몽이 생각이 난 거죠. 왜 또 구운몽이 생각났을까? 경선사도 이게 <laughs> 내가 사는 게 이게 꿈인가 생신가 일장춘몽이고 이게 꿈이더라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니까 영남루에 와서 제일 먼저 떠올린 거는 김만중의 구운몽을 떠올린 거예요. 그랬더니 선녀불여 유경루로구나. 선녀가 간 뒤에 분류 아무도 안 떠돌아. 유경루 이 유명한 이 여거에서 선녀가 가고 나니까 아무도 없어. 이 경로만 남았어. 경로만 남은 이 경로가 뭐예요? 영남루라니까. 경로라고 이렇게 경자는 뭐예요? 경축할 경자니까 엄청나게 화려하고 좋았었는데 다들 뚜두당 띵땅 띵고동 땅땅 하고 놀았던 팔선녀는 어디로 갔고 성진이도 없고 뭐만 남아있다. 이 경로만 남아있더라. 영남루만 삐죽하게 있더라. 20년 내에 중도객이 20년 만에 다시 왔어요. 뭐가? 중도객이. 중은 이게 거듭중자. 무거울 중이 아니고 거듭 또 왔어요. 여기에 도달해서 왔어. 내 이름은 중도객이더라. 그래서 여기서 중도객이 나온 거죠. 우리의 그 중도가 아니고 다시 중도객, 다시 완 객이 이 경허선사가 20년 전에 어디로 왔더라? 영남루로 왔었더라. 사실은. 무슨 말인지 알죠? 중도객이 왜 경허선사가 이 중도객 이 영남루에 왔었을까요? 20년 전에. 이게 지금 1903년이니까 20년을 빼면은 응? 1800 몇 년이냐.
에휴. 1903년에서 20년을 빼니까 3. 1883년이다. 1883년이면은 경허선사가 1883년, 1985년, 1885년에 하산을 하셨는데 이것도 다 다녀가셨구만. 에이? 에. 20년 만에 내가 다시 돌아와 보니 부림선 천석 배생수로구나. 부림. 어? 응. 천석이 뭐야? 천석고항이라서 자연을 천석이라고 하죠. 배, 거듭, 생수. 그 옛날을 근심수죠. 이게 근심수. 아니, 슬픔만이 배로 남아있더라 이런 말이야. 응? 왜? 지금 이때는 전봉준하고 같이 왔나 보지? 보니까 그 근심만 배로 드러나 있더라 내가. 응? 응. 부림이라고 하는 것은 아래로 내려다보다. 아래로 보다. 무엇에 임하다. 니말 님자니까. 그러니까 지난 날을 돌아보니 뭐 이런 얘기 같기도 하고 아래로 내려다보는 이게 자세히 안 돼 있어. 부림 지워봐. 구리를 붙자. 그러니까 여기서 부림은 뭐 두 가지 의미가 있겠네요. 아래로 자연 풍경을 내려다보는 거 하나와 지난 날을 돌아보니 라는 두 가지의 의미. 구법을 들여다보니까 지난 날을 들여다보니까 천석은 그대로인데 근심만 배로 들었다. 아니면은 내려다 이렇게 샘물을 내려다 보니까 근심만 드러났더라. 뭐 두 가지 다 별 의미는 큰 의미는 없어요. 부림이. 그래서 어쨌든 근심만 배로 드러나 있더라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 이제 선녀는 없고 두각만 남았어. 경로만 남았다 그랬죠. 20년 만에 다시 돌아온 계기라고 표현하는 것을 경허는 20년 전에 이곳을 방문했던 것으로 20년 만에 다시 전 이곳은 경허는 자연 풍광을 내려다보며 슬픔에 서있다. 혹시 전봉준이랑 같이 오지 않았을까? 그는 이제 이곳을 떠나려고 한다. 옛날 당당했던 그 당시 작년에는 여기에서 내놓으라는 한량들이 한데 올려서 팔선녀랑 걸어 띵고당 땅땅 뚱땅 하고 다 놀았겠다 이러죠. 풍류의 장소였었죠. 누구랑? 성진이랑. 이미 선녀가 간 뒤에는 놀아볼 흥미가 없어 경만이 우뚝 남았더라. 경허는 20년 전의 추억을 더듬어 이곳을 방문한 적이 있어 다시 찾으니 북으로 떠나기 전에 20년에 되돌아 돌아온 게 경허가 이 차한 방향을 내려보니 근심만 배로 들어있더라.
아마 옥년이를 데리고 간 걸 보면은 전봉준이랑 같이 가지 않았는가. 하기야 아마 그 전봉준 아니래도 경허선사는 이제 누각을 좋아하셨고, 착잡한 마음에 슬픔만 더욱 서리는구나. 남원에는 광한루가 있고 삼척에는 죽서루가 있다. 밀양에는 영남루가 있더라. 남원에 강원루도 있구나. <laughs> 진짜 척성루이 아니라 그러네. 남원에 광한루 춘향이, 삼척에도 죽서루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엄청난 누각들이 많이 있어요. 이들 누각의 공통점이라면 다 모두가 누각은 뭐죠? 강을 끼고 있는 거죠. 강을 끼고 있는 것으로 영남루가 처음 지어진 것은 고려시대이고, 영남루가 있던 데이터는 원래 신라시대에 창건된 영남사라는 절이 있었다고 말했어요. 안 했어요? 그러니까 신라시대 때는 영남사라는 절이었고, 그 뒤에 누각으로 바뀌면서 고려시대 때에서는 영남사가 영남루로 바뀌고, 고려시대에 들어서 영남사는 종각인 금병루만 남은 채 쓰러진 절이 되었고, 고려 공민왕의 김주라는 군수가 이탈해 영남루라는 이름을 새 누각을 지었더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유생들이 노는 곳. 지금의 영남루가 이때 지어진 건물은 아니래요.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넓혀지고 화재를 만들어서 훼손되고 반복하다가 마침내 헌종 10년 1844년에 새로 세워져 오늘에 이르고 있더라. 당시 영남루는 밀양 도호부 객사의 부속 건물로서 관원들의 손님을 대접하는 거 여각. 주변 경치를 보면서 휴식을 취하는데 밀양강을 발해두어, 밀양강이다 아까. 밀양강을 발해둔 높은 절벽에 자리 잡고 있어서 영남루에서 강을 끼고 가려다보는 도심 경치뿐이 아니라 강 남쪽에서 바라보는 영남루의 모습도 매우 시원하더라, 멋있더라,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강가에 있는 거고 되게 커요. 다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통일신라시대에 처음 만들어질 때는 영남사라는 절이었더라는 거. 영남루는 정면 5칸, 측면 4칸의 이 정도가 팔짝지붕이고 기둥이 높아 기둥 사이에 간격이 넓어서 올라가야 돼. 2층이요. 규모가 매우 커. 게다가 양쪽 옆으로 날개처럼 두 건물을 거느리고 있어 더욱 화려하고 웅장해. 위치 또한 밀양강 아래 바르던 절벽에 자리 잡고 있고 강 남쪽으로 받은 영남도의 모습이나 영남루에서 강을 끼고 내려다본 도심 풍경이 매우 신기하더라. 다만 또 그 옆에 중요한 거 뭐 있다 그랬죠? 아까 천지궁? 천진궁 뭐가 있어요. 영남루에 올라 강을 내려봤을 때 왼쪽에 있는 건물이 능파당, 오른쪽에 있는 것이 침류각. 객사의 부속 건물로 쓰였던 영남루 왼쪽에 능파당, 오른쪽에 다니 침류각. 세 개의 건물이 모두 중원경을 어우러져 훌륭한 전체를 이루고 있고 능파당으로 해서 본부가 올라가 본루로 올라가 경치를 즐기도록 되어 있더라. 그러니까 능파당에서 한다는 얘기죠. 침류각 서쪽에서의 출입은 본류와 연결된 월랑을 이용해 가도록 되어 있으나 복잡해. 이렇게 본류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뭐해서 막아놨어요. 또 뭐라고. 계단이 파손이 심해서 막아놨네겠네. 계단의 파손이 심해져서 거기를 막아놨더라고. 굉장히 복잡해요.
올라가기가. 예. 그런 기억이 있네요. 능파당은 정명사현 측면이 있거나 입공식 팔짝지붕으로 번나와 창조로 중층리로 다 2층이더라고. 2층 두 칸 온돌방이고 오른쪽은 그러니까 이게 뭐였냐면은 사람들이 잠자던 여각, 객지에서 온 사람들을 거기서 자게 하는 그런 거라 방처럼 돼 있다 이런 얘기지. 오른쪽 한 칸은 마루로 돼서 마루를 통해 본루로 통화되어 있는데 본루는 누마루에서 계단계단을 올라서 사방으로 경치를 펼. 그래서 굉장히 헷갈렸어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막아놔가지고 더군다나. 그래서 경허는 누각에서 강바람을 맞으며 그래서 나는 이꼴저꼴 보기 싫어서 그냥 강바람 쐬려고 내려와 버렸어. 갔다가 그윽하게 바라보는 자연 경관도 아름답지만 넓은 마루에 편히 앉아 내부 구조를 요모조모 살피는 재미도 또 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1층에서는 그랬죠. 2층 올라가니까 복잡했어요. 마루에 앉아 자신의 지난 날을 돌이켜보니 어떻더라. 에휴, 돌이켜보니 어쩌다고. 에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운데 간신히 했다. 다음은 사홍서원이 있겠습니다. 중생을 다 산지오리나 번뇌를 다 끊으리나 법문을 다 배우리 불도를 다 이루리라. 다음은 경허 대선사와 전봉준 장군에게 바치는 옛날 애국가가 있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가 앙선 대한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존세. 다음은 산회가가 있겠습니다. 몸은 비록 이 자리에서 헤어지지만 마음은 언제라도 떠나지 마세. 거룩하신 부처님을 항상 모시고 오늘 배운 높은 법문 깊이 새겨서 다음 날 반가웠게 한 마음 한 뜻으로 부처님의 성경에 다시만 성불하십시오.